안녕하세요, 우리는.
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우리는 헬로 비너스.
김민혁이 나왔다. 비너스. 우와! 우와!
안녕하세요.
우와!
날씨가 이제 가을이 되는 것 같아요. 좀 많이 추워진 것 같아요. 그렇죠?
안 보.
아닌가요? <laughs> 네, 저희가 오늘 충남 예산 생명사랑 콘서트, 생명 나눔 콘서트라고 할 뻔했어요. <laughs> 네, 자살 예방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콘서트라고 하고 취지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저희가 이렇게 공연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저희가 첫 번째 들려드렸던 곡은 저희 데뷔곡 비너스 곡은요.
아, 이 형이 귀여워. 차 마실래? 차 마실래?
<laughs> 네, 차 마실래입니다.
차 마실래?
네, 많이 많이 박수 쳐주세요.
우와! 아, 끝났어. 마지막 곡이잖아.
벌써 끝났어.
<laughs>